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최신 이슈를 가장 먼저 전달하는 비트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칠리즈에 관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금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슈는 칠리즈는 FTX에서 출금할 수 없는 사용자를 위해서 3,800만 칠리즈 토큰을 할당할 것이라고 발표했는데, 칠리즈의 설립자인 알렉산드레 드레이푸스는 트위터를 통해서 거래소에서 토큰을 보유한 FTX 사용자에게 최대 $10,000를 상세하도록 지원할 것이라고 발표했으며, 경영진은 그 이후에 사용자 목록을 제공하기 위해서 청산인의 완전한 법적 검토 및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라고 덧붙였는데, 지난 트론의 CEO인 저스틴 선이 비슷한 접근 방식을 취한 뒤 며칠 후에 공개된 FTX 사태의 두 번째 구제금융으로 알려졌으며, 우블록체인은 트위터에서 이미 문제가 많은 FTX는 주말 동안 4억 달러 이상을 해킹당했으며, 놀랍게도 이것은 거래소가 파산 신청을 한 지 불과 몇 시간 만에 발생했으며, 이는 해킹이 내부 작업이라는 추측으로 이어졌다고 언급했는데, 알렉산드레 드레이푸스에 따르면 해킹 과정에서 3,700만 칠리즈 토큰이 도난당했다고 하며 그로 인해 3,800만 칠리즈 토큰을 지원하기로 결정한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 이슈는 볼륨 액션에 따르면 칠리즈 가격은 앞으로 몇 주 안에 0.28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하는데, 칠리즈 가격은 확성기 패턴의 다양한 추세선에서 3번이나 되돌아갔으며, 이는 거래자들이 거래 설정을 엄격히 존중한다는 것을 나타내는데, 최근 지원 추세선에서 반등해서 새로운 강세 주기를 촉발했고, 이 패턴의 영향으로 강세 회복은 오버헤드 추세선에 도달하도록 설정됐습니다. 또한 미국의 긍정적인 CPI 발표 이후 칠리즈 가격은 최근 지지선에서 뛰어올라 약 47% 급등하여 0.228달러 현지 저항선에 도달했지만, 현재 3일 연속으로 20% 이상 하락하며 0.18달러 지지선에 도달했고, 하락하는 동안 감소하는 거래량은 일시적인 후퇴를 나타내며 롱 위크 커브는 약세 모멘텀의 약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금일 브리핑들의 마지막 이슈는 칠리즈 네트워크가 사용자를 위한 중요한 업데이트를 발표했는데, 칠리즈 네트워크의 최근 업데이트에 따르면 칠리즈 토큰과 팬 토큰은 칠리즈 체인의 새롭고 업그레이드된 버전인 칠리즈 체인 2.0으로의 전환의 일환으로 단일 블록체인으로 통합될 예정이라고 하며, 이는 팬 토큰이 EVM 호환 블록체인인 칠리즈에서 생성되는 반면 칠리즈 토큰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구축된 ERC20인 이유를 정당화하며, 칠리즈는 교차 체인 상호 운용성을 통해 이더리움 생태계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EVM 호환 체인으로 남아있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업데이트된 칠리즈 2.0 체인은 이더리움보다 높은 TPS와 저렴한 transaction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 새로운 칠리즈 체인은 가능한 최고의 확장성, 거버넌스 구조, staking 및 속도를 제공하는 포사 합의를 사용하여 더 많은 웹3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금일 준비한 이슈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고 마지막으로 칠리즈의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까 하는데, 현재 11월 초에 랠리를 이어나가던 칠리즈 토큰은 월드컵을 앞두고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전일 대비 약 10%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는 FTX 붕괴의 여파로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이 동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예외적으로 칠리즈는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칠리즈의 FTX 피해자 보상 제안으로 칠리즈에 대한 관심이 다시 모여들고 있으며 다가오는 월드컵을 앞두고 다시 한번 크게 반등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으니 지금이 칠리즈 토큰을 매수하시기에 가장 좋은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칠리즈 토큰과는 별개로 한 명의 축구팬으로서 손흥민 선수가 최근 안면 부상으로 크게 다쳤는데 국제축구연맹인 피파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쾌유를 기원했으며 피파 선정 역대 월드컵 대표 7번에 포함됐으니 부상에서 빠르게 회복해서 월드컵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가상화폐 시장은 그 어떤 시장보다 최신 이슈에 민감한 시장인데 갑작스러운 반등에 그 이유가 궁금해서 이리저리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또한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